자, 오늘은 40강 인칭대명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주격 인칭대명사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격 인칭대명사는 우리 문장 성분 주동목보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칭대명사가 그렇듯이 단수형과 복수형이 있습니다. 자, 1인칭 I, 2인칭 you를 제외하면 그 외의 모든 것을 사람, 사물, 동물을 통틀어 3인칭이라고 합니다. 자, 1인칭 I가 들어있는 복수는 we, 우리, 그리고 2인칭 you가 들어있는 복수는 너희들인데 모양이 똑같죠. 자, 그리고 3인칭은 he, she, it. 사람, 사물, 동물 상관없이 모두 they로 통일됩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I'm a student와 we are students. 자, 1인칭 단수와 1인칭 복수입니다. 자, 단수일 때 am이 복수일 때 are로 바뀌고 뒤에 있는 보어인 명사 a student가 students, s 복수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수일치라고 하는데 주어의 단수 복수냐에 따라 뒤에 있는 명사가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자, 2인칭도 마찬가지로 you are a student, you are students에서 you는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았죠. 그래서 you are까지 모양이 똑같고 뒤에 있는 보어로 나온 명사형을 한번 보시면 앞에 거는 단수니까 너로 해석이 되고 뒤에 부분은 복수니까 너희들로 해석이 되죠. 그래서 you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있는 문장이 다 파악이 돼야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나머지 he, she, it입니다. 남자, 여자 혹은 동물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단수형, 3인칭 단수인데 이 모든 것은 복수형이 다 they로 똑같이 통일됩니다. 자, 여기서 또 주의할 것은 동사형이 이렇게 단수 복수가 있고 명사형도 이렇게 복수로 바뀌죠. 주어가 단수면 명사도 단수, 그리고 주어가 복수면 보어로 나온 명사들이 이렇게 복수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문법 용어로 수일치라고 하는데 이 말을 너무 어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이해하시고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